주심이 블록아웃을 선언합니다.
You, captain, you, yes, of course. No more protest, yes? No more. No, touch. But no more protest. The next yellow card, okay? Okay?
자, 다음번에는 이제 경고를 주겠다라고 주심이 단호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laughs> 그렇죠. 네. 자, 이 국제 경기에서는 있잖아요. 이 심판의 권위가 무엇보다도 강해요.
그럼요.
네. 그렇기 때문에 결정을 굉장히 <laughs> 존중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밀어냅니다. 백어택이 낮아요.
아, 범실!
자, 한 점 차.
네.
다시 한 점 차.
자, 오늘 경기는 줄곧 중반부에서 어느 정도 판가름이 나는 모습인데요.
예.
대한민국 선수들이 초반에 다소 밀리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다가도 중반 이후부터 차고 나가는 그런 집중력이 지금 돋보입니다. 자, 또 찬스 왔어요.
서브 좋았습니다. 자, 동점 가나요? 올라갑니다. 왼쪽입니다. 스파이크!
자, 득점! 자!
동점!
네.
최홍석!
자, 최홍석 선수 블로킹 하나 했을 때 확실하게 대각선 방향으로 결정력을 가지고 가는 모습이네요.
아, 지유 아빠 최홍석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네.